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터스포츠 아나운서 서승현입니다. 저는 이제 국내 경기 그리고 국제 경기에서 이 레이싱 대회에서 캐스터를 올해로 십사 년 차 하고 있고요.
제가 에프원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어, 그리고 국내 유일의 프로 대회인 슈퍼레이스를 비롯해서 어, 에이케이알씨라고 바이크 대회 그리고 다양한, 어, 모터스포츠 카테고리의, 어, 레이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국내
슈퍼레이스에 갔던 많은 분들이 이 목소리 어디서 들은 목소리다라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정말 많고요. 어, 저의 얼굴을 모르시는데 제 이름도 모르는데 그냥 어? 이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 네, 저 지금 슈퍼레이스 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은 그때서야 헉, 들어봤다고. 아, 그 목소리가 이 목소리예요? 그분이 이분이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홍수 선수 네. 라스트 랩에서 일 분 이십구 초 일삼오. 아, 베스트 랩 한 번 더 당겨놨는데.
네, 슈퍼레이스 관람객 여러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많은 관람객 여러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이들의 안전에 각별한 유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맞는데?
라고? <laughs>
딱 맞아요.
제가 지금, 어, 너무 창피해요. <laughs> 제가 사실 이 멘트를 하루에 한 오십 번 넘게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창피했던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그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제가 이건 거기 슈퍼레이스에 갔던 사람들은 이 목소리를 엄청 많이 듣거든요.
아, 네. 네, 맞아요.
네. 엊그제 경기 때 눈시울이 붉어졌다라는 이야기가 또 있었는데 그거 무슨 얘기죠?
아, 제가 메이크업이 무너질까 봐 우는 걸 정말 싫어하는데 저도 모르게 좀 울컥하다 못해 진짜 눈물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올해로 슈퍼레이스를 십사 년 차, 이제 십사 년째 계속 캐스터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관람객분이 없었을 때부터 조금씩 증가하는 모습부터 지금까지 제가 계속 다 지켜봤잖아요. 함께 같이 하고. 근데 이제 방송실에서 중계를 하고 잠깐 밖에 나왔는데 삼만 이천 명의 관람객분들이 제 눈앞에 쫙 계셨어요. 그 딱 그걸 보는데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대회에서 제가 같이 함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딱 하니까, 아, 저 지금 계속, 이 순간이 저 계속, 아, 그래요. 네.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어요. 그냥 진짜. 음. 그리고 제가 살아있는 그런 좀 존재감? 제가 일단 슈퍼레이스를 이천십일 년도 개막전에 시작을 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오 라운드까지 단 한 번도 한 차례도 빠진 적이 없고, 어, 학교 다닐 때 받지 못했던 개근상을 여기서 <laughs> 받았고요. 그리고 제가 한창 그 요즘에는 서킷이 많기 때문에 그 같은 날 많은 대회가 열리는데, 예전에 그렇게 서킷이 많기 전에는, 어, 일 년에 일곱 개의 대회까지도 제가 계약을 한 적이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일 년에 한 경기당 최소 다섯 번에서 그리고 아홉 번까지. 그래서 삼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매주마다 경기장을 갔어요. 네, 그걸 다 합치면, 네, 자동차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에이케이알씨라고 해가지고 바이크 대회도 제가 지금 하고 있고, 뭐 짐카나, 카트, 드래그, 그리고 대학생 아이들이 이제 그 차를 만들어서 그 성능 테스트를 하는 그 자작차 대회까지 해서, 어, 모터스포츠에 안 해본 카테고리가 없어요. 그리고 해외 리그가 국내 경기장에서 열렸을 때 듣는 분은, 어, 한국 분들이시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기 때문에 한국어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대회까지 다 합치면 오백 번 넘을걸요. <laughs> 어, 일단 제가 그 슈퍼레이스든 뭐 바이크 대회든 어떤 일을 가기 전에 한 이, 삼 일 정도는 공부를 하고 가요. 준비를 하지 않고 그냥 마이크를 잡으면 정말 총알 없는 총을 쥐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막 힘들게 컴퓨터 앞에서 막 열 시간 동안 앉아서 막 이러고 있을 땐, 아, 내가 직업을 왜 바꿨지? <laughs> 라고, 어, 후회할 때가 종종 있죠. 근데 저는 지금이 더 행복한 것 같아요. 사실 그 모델도 너무 좋은 직업이긴 하지만, 어, 일단은 저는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이쁘게 하는 거, 저 지금도 이 카메라를 못 보고 <laughs> 자꾸 이렇게 기자님만 쳐다보고 있는데, 쳐다보고 있는데, 음, 그런 거에 일단 소질이 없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 이제 그 엠비씨 게임에서 이제 그 게임 엠씨를 하고 있었을 때, 그때 내가 어, 말을 하는 걸 내가 되게 좋아하는구나, 뭐 이런 것도 많이 느꼈었고, 목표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어, 지금 정확하게 집계를 해보지 않아서 잘은 모르지만, 어, 여자 캐스터로서 이 모터스포츠에서 남녀를 포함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가장 오랜 시간 동안 일을 한 사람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면 슈퍼레이스가 처음 대회가 생겼을 때 이후에 삼, 사 년 뒤부터 제가 시작해서 올해까지 근데 십사 년을 달려왔는데 이왕이면 남들이 전혀 이 기록을 깰 수 없게끔 한 삼십 년 정도의 숫자를 좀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왜냐하면 이 모터스포츠는 기록 스포츠라고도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 기록들을 되게 많이 언급을 많이 하는데 오 연승을 지금 하고 있는 팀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육 연승이라는 기록을 만들기 위해서는 또 다시 이걸 계속 이어가야 되는데 안 그러면 또 다시 원점으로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누군가 삼십 년 뒤에 제 기록을 깨는 한이 있더라도 당장은 누구도 깰 수 없는 오랜 시간 동안 이 대회를 하는 아나운서가 되는 게 일단 저의 첫 번째 목표인 것 같아요. cwn 출발합니다.